북중 접경 지역에서 선교 활동을 하던 조선족 목사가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. 당시 현장에선 북한 국가안전보위부로 추정되는 남성 2명이 목격됐습니다. 강신영 기자입니다.
지난달 30일 오후 8시쯤 중국 지린성 장백시의 한 야산에서 장백교회 한충렬 목사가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. 한 목사 시신이 발견된 장백시는 북한 혜산시와 맞닿아 있는 접경지역. 숨진 한충렬 목사는 지난 1993년 중국 장백시에 장백교회를 세운 뒤 탈북민을 돕고 북한 선교와 구호활동을 해왔습니다. 당시 현장엔 한 목사뿐만 아니라 남성 2명이 더 있었고 이들이 북한으로 넘어갔다는 증언이 나왔습니다. 여기에 한 목사의 목에 남겨진 치명상이 특수훈련을 받은 사람 짓이라는 분석도 나오는 만큼 한 목사 살해 배후에 북한이 관여했다는 관측이 힘을 얻고 있습니다.
이분이 북한 지하교회 성도.